명랑놀이터 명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익산 신일 토기입니다.
네, 오늘은요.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 화분을요, 이제 짧게 어, 보시기 편하게 이제 단품 위주로 하려고 합니다.
네. 음. 네.
오늘은 그림이 들어간 분을 이제 기획 상품처럼 해서 그동안 이제 몇몇 분들한테만 이제 알려드렸는데, 어, 이번에 조금 물건을 많이 확보해서 어, 이 그림이 들어간 그림분을 기획으로 해서 예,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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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지금 다육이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한층 더 예뻐지고 저렴해진 다육이 그 또 영상 올라갈 거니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고요. 익산 아이씨에서 오 분 거리니까는 직접 오시면 그 동영상에서 판매하는 것보다 조금 더 싸게 기름값은 못 드리고 톨비 정도는 빠질 수 있게 해드린다고 하네요.
네, 감기가 걸리셨다고 합니다.
네. <clears throat> 네, 감기 조심하시고요.
네, 감기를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
예, 오늘은 그림분 다섯 개 육만 원, 열 개 십일만 원, 열다섯 개 십오만 원 해가지고는, 어, 그림이 좀 더 다양하고 또 다른 박스에는 더 예쁜 그림이 많다고 하니까 주문 주시면 사진으로 확인하시고 주문 주시면 되겠고, 많이 구입할수록 저렴하고 하나에는 만 이천 원에 판매하니까.
네. 어, 한 개도 구입 가능합니다.
네.
다만 이제 오만 원 미만은 택배비가 있고요. 한 개도 구, 구입 가능합니다.
네.
한 개든 두 개든. 다섯 개는 똑같이 이제, 아, 한 개는 이제 만 이천 원 드려요. 똑같이.
음.
한 개는 만 이천 원 드리고, 다섯 개로 사시면 육만 원 해서 무료 배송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거를 구입하신 분들이 뭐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뭐 이렇게 사신 분도 계셨어요.
네. 네. 네.
그분들을 위해서 열 개를 한꺼번에 구입하시면 무료 배송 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네.
그리고 열다섯 개 이상 하시면 개당 만 원씩 해서 드립니다.
네. 어.
열다섯 개도 되고 그 이상도 됩니다.
네.
지금 물건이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판매 방송을 하는 거고요.
네.
지금 급하게 방송 준비하느라 그림을 다양하게 못 넣습니다. 여기 없는 그림도 상당히 많아요.
음.
지금 어쩌다 보니 같은 그림이 두 가지 이제 있는데 여기 없는 그림도 많아요. 이제 주문을 주시면 최대한 그림이 다양하게 다양하게 해서 드립니다.
네.
어, 크기 크기 사진을 일단 설명드릴게요. 오늘 방송 이거 하나뿐이라서 조금 더 자세하게 알려드릴게요.
네. 네.
일단 저 수입입니다.
네.
예, 그거는 미리 말씀드릴게요. 근데 수입이긴 하지만 한국 분이 이제 어, 외국에 공장을 하시고 국내에만 들어옵니다.
네. 직접 그린 것 같아. 네. 음.
그러니까 한국, 한국에서 만들진 않았지만 한국 제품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이엠.
오이엠 같은 거지요.
네.
그리고 아래 이렇게 원형에 어, 밑으로 떨어지는, 어, 이게 좁아지는 형태의 다리가 굽이 이렇게 깊은 굽이입니다.
네.
거의 다리랑 똑같아요. 그리고 너비는 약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네.
밖에서 밖에고요.
네.
높이는 약 십일 센티미터 약간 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바탕은 흰색이고요.
네.
그림이 수제로 돼 있습니다. 이 그림이 하나하나 하나 개별적으로 그린 겁니다. 지금 요 같은 그림인데 자세히 보시면 그림 선이 다르지요.
네.
이게 찍어서 만든 뭐 전사나 프린팅이 아니고 하나하나 수제로 그린 그림입니다.
음. 네.
어, 그래서, 어, 가치가 있지요. 예, 보시면 아래는, 어, 까만색 테두리가 있고요.
네.
위에는 전체적으로 흰 톤이 돼 있고, 이건 나비 그림이네요.
네.
아무튼 주문을 주시면, 어, 최대한 그림을 다양하게, 최대한 섞이지 않게, 물론 어쩔 수 없이 두, 같은 게 갈 수 있습니다.
음.
그리고, 어, 한 개도 주문 가능합니다. 택배비만 주문하시면 되고요. 여섯 개, 아니, 다섯 개는 육만 원, 열 개는 십일만 원, 열다섯 개 이상은 십오만 원, 개당 만 원에 드립니다.
네. 네. 이런 건 거의, 네, 수묵하네.
네. 나무 같기도 하고 비 같기도 하고 뭘 표현했는지.
네. 나무잖아요.
아니, 하얀색 이거 이거 이거.
다 나무 그 줄기.
아, 그렇구나.
예, 자작나무 같이 그런 거잖아.
아, 그렇구나. 내가 이거 왜 있을까 했는데 이제야 그걸 알았다니.
네. 예, 자작나무 하얀색. 어, 나무 기둥 같네.
음, 여기 없는 그림 너무 많은데, 어, 여기 나비 그린 것도 예쁘고, 어, 나비가 있었, 아, 여기 있네.
네. 나무 있잖아, 여기. 예, 아이, 진짜.
<laughs> 나, 나비도 있고, 여기 없는 것도 정말 많아요.
네.
이제 못 보여드려서 지금 준비를 다 못했는데, 예, 박스를 다 뜯어볼 수가 없어가지고, 아무튼 수제로 그림을 사람이 그린, 수제가 그 뜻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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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예쁜 그림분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네.
크기는 십사에 십일 센티미터.
예.
네.
여기까지.
아, 너무 짧은데요?
예, 그리고 흙이나 그 다육 부자재, 뭐 흙, 그리고 종류, 핀셋, 그다음에 뽁뽁이, 그다음에 뭐지?
네, 기타 등등등등등등.
기타 등등등 살충제, 뭐 해독제 뭐 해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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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시고.
예, 이 영상 바로 뒤에 나오니까요. 그리고 그 전 방송 뭐 세트로 최근에 했던 거 그것도 주문 가능하시고요.
네.
어, 몇, 며칠 전 월요일에 했던 그 천오백 원부터 팔천 원, 더 예전 거 보시면 뭐 팔천 원 뒤에 뭐 이만 원, 삼만 원짜리까지 있어요.
음. 네.
모두 다 거의 다 주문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다육이하고 같이, 어, 주문 또 가능합니다.
네.
예, 그렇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만큼이 십오만 원이라는 얘기지?
그렇죠. 이게 십오만 원이고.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건 필요 없지.
다음은 흙이나 부자재 영상 해볼게요.
네, 업데이트가 필요해서 새로 들어온 거랑 바뀐 거랑 있어서 금액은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네. 네.
이제 새로 들어온 것도 때문에 이제 새로운 것 때문에 이제 영상을 좀 더 짧게 하겠습니다.
네. 네.
영상마다 뒤에 붙여야 돼서.
네.
자, 난석 소개해 드릴게요.
네.
슈가토라고도 하고 난석이라고도 하고 마사 대용으로도 씁니다.
네.
이게 소립, 중립, 대립이라고 이게 일본 이게 한자로 적혀 있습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택배비가 따로 있습니다.
네.
택배비는 저희가 이십 킬로미터까지 한 상자 혹은 이 큰 상자로 하나가 될 때 사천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최대한 택배비가 안 나오도록 맞춰드리겠습니다.
네.
얘는 만 원입니다.
네.
택배비 별도입니다.
네. 소립, 중립, 대립 해가지고 만 원.
네, 소, 중, 대.
다음은
꽃이랑 이게 상토입니다. 일반 상토랑 틀리게 고급 상토입니다.
네.
일반 상토는 그 농약집에서 파는 것들은 채소를 키우기 위해서 맞춰져 있고, 이거는 꽃 전용이라고 써 있고, 성분을 이제 일반 상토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이, 빨리 할게.
네. 작게 찍는다며. 아유.
일반 상토는 보시면 코코피트 질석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근데 얘는 제오라이트, 피트모스, 펄라이트가 다른 상토에 비해서 많이 들어 있습니다.
네.
이게 비싼 흙이거든요.
음. 네.
그래서 이게 가격이 일반 상토보단 비싸지만 그래도 인터넷에서 일반 상토 가격이랑 별 차이가 안 납니다.
네. 네.
만 이천 원입니다.
네. 오십 리터 여기다가.
오십 리터 만 이천 원이고 고급 상토입니다. 여기 꽃 전용이라고 써 있는 상토예요.
네. 다음은
싹쓸이부터 알-, 말씀드릴게요. 이게 그, 이게 약재인데요.
네.
어, 균 써 있는 건 살균제고요.
네.
그다음 깍 써 있는 건 깍지벌레 전용 살충제입니다. 그리고 여기 올이라고 써 있는 건 살균도 되고 살충도 되는 범용으로 써요.
네.
그러니까 이거 필요에 따라서 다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그리고 뽁뽁이 말씀드릴게요. 저희 거는 크고 고장이 안 나고 튼튼한 뽁뽁이입니다.
네.
색깔 다섯 가지 있고요.
네.
하나에 육천 원입니다.
네.
이름표 저렴한 이름표 얇은 겁니다. 잘라서 두 개씩 만들 수 있고요. 백 장이고요. 백 장에 이천 원입니다.
네.
나중에 더 좋은 거 튼튼한 것도 추가 예정입니다.
예. 반절로 자르면 일 원이네.
네.
네, 다음은 핀셋.
핀셋은 이제 한 개당 삼천 원입니다. 일자 혹은 기역자라고 표시하면 되고요. 하나에 삼천 원 드립니다.
네.
길이가 이십 센티미터입니다.
네.
유기질 비료입니다. 이 비료는 일반 상추 뭐 이런 것처럼 이거 다육이에도 쓸 수 있습니다. 빨리 효과를 보고 빨리 녹습니다.
음.
다육이에도 쓸 수 있지만 너무 많이만 안 쓰시면 됩니다. 삼천 원입니다.
네.
일 킬로그램의 양이 제법 많습니다.
네.
알송이입니다. 알송이는 다육이에 쓰시면 안 됩니다. 일반 꽃나무에다가 여기 그림대로 큰 나무에다가 이게 크게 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박아주시면 한 일 년에 두 번 정도 해두시면 효과가 있습니다.
네. 음, 음.
그런 용으로 쓰는 유박, 유박거름입니다.
영양제 같은. 아, 유박.
유박거름. 예, 이게 다 덩어리가 있다는 뜻이에요.
네, 다음은.
다육이 배양토입니다. 좋다는 흙은 다 집어넣었어요. 이걸로 그냥 심으시면 됩니다. 거름까지 들어가 있어요.
네.
가격은 오 리터에 팔천 원입니다.
네.
좋은 흙입니다.
네.
산야초라고 합니다. 산야초도 배합흙입니다. 거름이 안 들었습니다.
네.
마사 대용으로 쓰고 야생화나 다육이에도 쓸 수 있는데 여기에 거름을 배합을 하셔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마사보다 좀 가볍죠.
음, 분재는 그냥 써도 됩니다. 가격은 십 리터에 만 육천 원입니다.
네.
녹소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전에는 이제 이거 세립이라 해서 이거는 삽목 전용으로 보통 쓰고요.
네.
이거는 여-, 연질이라 합니다. 잘 부서진다는 얘기예요.
네.
얘는 경질이라고 합니다.
네.
소립이에요. 따, 좀 단단합니다.
단단해.
얘는 이제 배, 어, 배수용으로 키우는 용도로 씁니다.
네.
가격은 똑같이 만 육천 원이고요.
네.
세립 만 육천 원, 소립 만 육천 원, 양은 십육 리터입니다.
네.
요 옆에 산야초보다 많아요.
네.
만 육천 원입니다.
네.
용토는 뭐냐? 용토는 쉽게 얘기해서 분갈이 흙이에요.
네.
그래서 거름이 아까 보셨던 상토보다 거름이 센데 좀 입자가 거칩니다.
음.
일반 꽃나무 집에서 분갈이 하실 때 기존 흙하고 같이 분갈이 하시거나 바로 여기다 심으셔도 됩니다.
네. 네.
십 리터에 이제 삼천 원, 삼십오 리터에 칠천 원이고요.
네. 네.
다육이 저렴하게 흙 필요하신 분들은 마사 이거 하나에 십 리터짜리 하나 섞으시면 이렇게 사용하셔도 가능합니다.
어. 네.
어, 마사입니다. 마사는 이제 이게 이십 킬로그램고 이게 이 킬로그램인데요.
네.
이 킬로그램, 이십 킬로그램짜리는 일반 세척이 안 된 게 육천 원, 세척이 된 게 팔천 원입니다.
네. 네.
그리고 요거 세척된 걸로만 이 킬로그램에 천오백 원이고요.
네.
굵기는 소, 중 두 가지 있습니다. 소, 중이라고 반드시 말씀해 주셔야 저희가 보내드릴 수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마사는 이게 좀 오차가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세척 마사는 특히 처음에 나올 때는 이십 킬로그램가 넘었다가 이 물기가 마르면서 가격이 또, 아니 무게가 적, 적어질 수 있습니다.
네. 물이 증발돼. 네. 예.
그러니까 한 십구 킬로그램 때도 있어요. 이거는 오차가 있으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네.
마지막으로 펄라이트입니다.
네.
펄라이트는 배합해서 쓰는 용이고요.
네.
흙이 딱딱하지 않게 쓰는 용입니다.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오십 리터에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택배비 말씀드리면 이 마사 같은 경우는 이거 하나 시키면 무조건 하나에 한 박스가 가야 돼요.
네.
이십 킬로그램라서 어쩔 수가 없고요.
네. 네, 사천 원.
예, 무게가 이십 킬로그램 혹은 이 큰 박스로 이거 하나가 이하일 때 하나에 사천 원씩, 실제로는 저희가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 원 나가는데 그냥 동일하게 사천 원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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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부피가 적은 것 같은 경우에는 화분이나 다육이 시키면서 같이 시키면 요래조래 택배비 절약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네.